안녕하세요. 오늘 또 택배를 뜯으면서 시작을 합니다. 요거는 VT 코스메틱에서 보내주신 거고요. 요번에 약간 신제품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보라고 보내주셨어요. 요게 새로 나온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VT 슈퍼 히알론 99% 부스팅 캡슐. 이게 동결 건조된 히알루론산 캡슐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음식에서는 동결 건조된 거를 요즘에 좀 꽤 종종 봤거든요. 조개라던가 아니면 그냥 야채 플레이크 같은 거는 동결 건조된 거를 사실 많이 봤어요. 근데 화장품은 동결 건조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는 VT 슈퍼 히알론 앰플. 요거를 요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한번 다음에 사용을 해보고 요거는 괜찮으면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세 개는 선 제품이에요. 제가 요거를 보내주신다고 하실 때 다른 제품이 조금 관심 있는 게 있냐고 물어봤을 때 제가 늘 선크림 제품을 사용을 하고 진짜 좋은 선크림을 늘 찾고 있기 때문에 선 제품이 좀 관심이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실 한국에 있는 선크림이 미국으로 성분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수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잘 사용하는 이니스프리 제품도 그렇고 다른 것도 좀 괜찮다 싶으면 여기서 구하기 좀 너무 힘들더라고요. 요거를 그래서 한번 부탁을 드려봤습니다. 올리브영 글로벌이라는 온라인에서도 미국에서 화장품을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VT 선 제품은 포함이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궁금해요. 요거는 마일드 선크림, 요건 물리적 차단제, 그리고 요거는 에센스 선크림, 요거는 VT 슈퍼 히알론 워터 선블록입니다. 요것도 사용을 해보고 괜찮으면 다음에 브이로그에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제가 좀 신기한 사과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루시 글로우라는 사과인데 제가 작년에 인터넷에서 발견을 했었거든요. 굉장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2018년도에 새로 마켓에 소개된 작물이라 그런지 작년에 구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찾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게 겉에 보면 그냥 미국에서 그냥 흔히 보이는 약간 노란색, 빨간색 사과 같잖아요.
잘라보면 짠! <laughs> 안이 빨갛습니다. 속살이 빨간 사과예요. 이거랑 비슷하게 안이 또 빨간 사과가 한 개 더 있거든요. 그거는 이름이 루시 로즈라는 건데 맛이 좀 살짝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미국에서 좀 많이들 다들 좋아하시고 좀 많이 알려진 허니크리스프 사과에서 조금 더 신맛이 있는, 그러니까 조금 덜 달고 조금 신맛이 있는 약간 그런 사과고, 루시 로즈는 그 사과에서 약간 베리 끝맛? 약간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저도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 허니크리스프 애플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요게 맛있더라고요. 조금 신맛이 조금 있긴 하지만 아주 시지도 않고 맛있었어요. 이거 외에도 슈거비라는 사과랑 오팔이라는 사과도 좀 새로 나온 신품종인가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별로 겉으로 보기에 아주 특색이 있어 보이는 사과는 아니어서 저는 그건 우선 구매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속이 빨가니까 좀 신기해요. <laughs> 애들이랑 저는 한번 먹었는데도 다시 봐도 신기한 사과. 요 사과는 허니크리스프라는 그 품종이랑 좀 알려지지 않은 다른 품종이랑 이제 교배를 해서 나온 품종이라고 합니다. 근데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신작물이라서 그런지. 근데 허니크리스프 자체가 조금 비싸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한 번쯤 사 먹어볼 만한 사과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육질은 좀 단단한 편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온라인으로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에 털실을 세일을 좀 많이 한다고 해서 털실을 구입을 했거든요. <laughs> 아직 뜨고 있는 스웨터도 다 완성은 하지 않지만 우선 털실이 세일을 했기 때문에 또 다음 프로젝트를 위해서 털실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털실이랑 같이 요거 interchangeable 케이블을 구매를 했고, 털실은 한 종류만 구매를 했고 요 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연보라색이랑 파란색이랑 보라색이랑 이렇게 하얀색이랑 섞인 털실이에요. 원더 플러프라는 bulky weight yarn이고 요거는 닛픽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70% 알파카에 23% 나일론, 7% 머리노 울이거든요. 진짜 엄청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거를 제가 9볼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웨터를 뜨고 나서 그 뿌띠 목도리도 뜨고 나서 아직 2개 다 진행 중입니다. 그거는. 근데 그걸 다 하고 나서 제가 하고 싶은 가디건을 도안을 하나 봐놨어요. 이제 그거를 뜨려고 원래는 6볼을 주문을 하려고 하다가 이제 도안 자체는 5볼만 필요한데 혹시나 싶어서 제가 6볼을 주문을 하려고 하다가 에블린이 요새 자꾸 <laughs> 자기 옷이냐고 엄마가 뜨고 있는 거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자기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에블린 최애 색상이 보라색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보라색으로 같은 디자인으로 작은 거를 떠주려고 3볼 추가로 해서 이렇게 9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와, 보기만 해도 약간 뿌듯하네요. 우선 이거는 제가 자꾸 새로운 거를 계속 계속 늘릴 수가 없어서 이미 하고 있는 스웨터가 다 끝나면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요즘에 제가 도시농부가 농한기에 접어들면서 진짜 밖에 나가기도 좀 추워지기도 하고 날씨도 우중충하고 드라마도 보고 막 이래서 좀 <laughs> 다른 프로젝트를 많이 이제 손을 샤부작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밖에다가 이제 힘을 쏟을 거를 다 뜨개질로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올해 겨울 목표는 스웨터 하나랑 에블린 가디건이랑 제 가디건이랑 목도리 하나 이렇게 하고 나면 겨울이 다 가지 않을까요? <laughs> 아직 겨울 시작도 안 했는데 겨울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얼마 전에 트레이더조에 갔을 때 요 트러플 딥을 사왔거든요. 지금 요즘에 트레이더조에 트러플 시즌이라 트러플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한번 사와봤어요. 요거를 야채랑 찍어 먹어도 맛있고 하다는데 저는 요 감튀랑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렇게 먹어보려고요. You wanna try?
So the truffle you're talking about, is it a mushroom?
Oh, no, thank you.
Mm-hmm. This is a blend of cream cheese, ricotta cheese, Parmesan cheese.
A mushroom? <gasps> Wait! Remember the Pikmin 3 mini boss? It's like kind of like a mini boss, but it's like one of those big antlers that eat the Pikmin.
Ooh.
Yeah.
Like that dude. It used to be a boss.
Mm.
Like the guy that looks like a mushroom.
Yeah. Oh, right, I remember.
Like it looks like a mushroom thing on its back, and then it has babies too.
Do you guys want some or no? Not really.
Oh, no, thank you.
No, thank you. Okay.
Melt in your mouth.
This is good. Do you want to try?
Mm-mm.
It's like cream cheese.
Mm-mm.
No?
It does have cream cheese.
맛있어요. 트러플 맛이 확 나면서 약간 트러플 알프레도 소스랑 비슷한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creamy하지 않고 light하면서
1, 2, 3, 4, 5. 1, 2, 3, 4, 5. It's 1, 2, 3, or 5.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실 듯한 맛입니다. 감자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감자칩이랑 또 맛있을 것 같아요.
8. Then you pick the wait.
Ruby, no! Go!
Bye, Ruby. Run away.
It looks sort of pale, but uh-oh.
Wait.
I need to put this back in. How do I put this back in? Put it back in. No!
Does this really work?
You know what? It's because this is very... I got smushed!
I don't think you can pick it up, can you?
I failed. Oh, thank you. Now it's gonna get smushed now. Thanks. <laughs> I never get this. I've tried a couple times, but it always get like this. Should I put it back in?
I'm not sure how meat baking works.
<laughs> Close.
<laughs> I'm pretty sure it's not the process is usually work.
Oh man.
You can try it.
Maybe I can brown at least this side.
Just look at it. Is the oven off though?
Oh.
Oven's still on. What is this?
다시 한 2분 정도 굽고 뺐는데 이게 제가 이거 식빵틀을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색깔이 좀 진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아주 아주 말랑합니다. 그래서 좀 잘 찌그러지더라고요. 세워서 보관을 하라고 하는데 이거를 세워도 너무 안이 말랑하니까 자꾸 찌그러져요. 어떻게 해야지 예쁘게 원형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Mixed up and I eat it now. I wonder only how he moves, how he doesn't get eaten.
최근에 좀 날씨가 따뜻했더니 제가 심어놓은 양파가 이렇게 싹이 벌써 폈어요. 얘네들 다 죽을 텐데 뭐 괜찮겠죠. 괜찮겠죠? 아마도. 우선 지금은 마지막으로 있는 텃밭의 작물을 수확을 하러 갑니다. 텃밭에 다른 거는 다 수확을 했고 당근만 남은 상태거든요. 당근이랑 dill이랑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있는 것들은 다 dill이고, 왜 쓰레기가 있지? 토끼가 <laughs> 미처 먹지 않은 lettuce도 있는 것 같고, 얘네들은 다 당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블린이랑 요거 수확할 거예요.
I'm ready.
Wow! Very cute!
Oh, that's tiny.
Okay, you know what? I will loosen up and then you can, these are ones so you can pull it up, okay?
Tiny.
That one's a big one.
Uh-huh.
Oh.
Do you want to pull more carrots or you want to cut them?
I want to cut them.
You want to cut them?
I'm still finding more.
Here.